안녕하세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 한의원 은영준 원장입니다. 음, 오늘은 경추 척수증 환자분 어, 케이스를 보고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어, 환자분은 이제 목 디스크가 어, 심한 나머지 척수증이 생겨서 몸에 어, 증상들이 나타나셨던 환자분이셨습니다. 마비가 나타나셨던 환자분이고요. 어, 수술을 하셨지만 예후가 좋지 않아서 어, 고민하던 중 저희 한의원에 내원해서 어, 치료를 받으셨던 환자분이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경추 척수증, 어, 목디스크 수술로 어, 수술을 받으셨지만 경추 척수증의 후유증이 잘 낫지 않고 계셨습니다. 어, 이 환자분은 이제 목디스크가 파열이 됐었고요. 음, 파열로 인해서 척수증이 나타났었습니다. 어, 척수증 중에서 다리에 힘 빠짐하고 대소변 장애가 남아 있으셨는데, 어, 육 개월이 지나도 개선이 전혀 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어, 병원, 수술하신 병원에서도, 어, 애초에 수술하기 전부터, 어, 수술을 하더라도, 어, 마비의 회복을 장담할 수 없다고 하셨고, 육 개월 이상 지날 경우에는 그 회복을 장담하기가 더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어, 기다리다 기다리다 계속 호전이 되지 않아서 육 개월이 지나도 계속 호전이 되지 않아서 저희 한의원으로 내원하신 케이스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건 수술 후의 영상이고요. 어, 디스크 수술을 하시면서, 어, 깨끗하게 타-, 파열된 디스크는 제거가 됐지만, 어, 보시다시피 하얗게, 어, 척수가 손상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저 역시 뭐 한의사지만 무조건 모든 척수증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환자분들마다 음, 어, 잘 되는 분도 있고 잘 되지 않는 분도 있는데, 어, 다행히 이분은, 음, 좀 케이스가 좋았습니다. 어, 물론 저도 치료를 시작할 때 환자분께는 이제 호전이 무조건 된다고 장담할 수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현대 한의학에서, 어, 신경을 재생하는 걸로 밝혀진 신경, 뭐 죽은 신경을 살아나게 할 수는 없겠지만, 어, 살아있는 신경을 충분히 더 사-, 어, 기능을 할 수 있게 하는 것과 조금이라도 살아남을 수 있는 신경들은 최대한 회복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진 한약들을, 어, 환자분의 체질에 맞춰서 또 이제 여러 가지 증상들에 맞춰서 처방을 해드렸습니다.
어, 양약도 드시고 계셨어요. 마비가 있으셔서 이렇게 몇 가지 양약도 드시고 계셨고, 그 양약하고 드시면서도 영향을 받지 않게 또는 시너지가 날 수 있게 한약을 구성해서 처방을 해드렸습니다. 멀리 살고 계셨기 때문에 특별히 침치료는 시행하지 않았고요. 어, 척수증 같은 경우는 침치료가 임상적으로 크게, 어, 이렇게 큰 역할을 하지 않는 걸로 보여, 보입니다. 그래서, 어, 멀리서 굳이 내원하면서 치료받게 권하지는 않았고요. 어, 그리고 환자분께는 한 발병 후 일 년까지는 그래도 한번, 어, 꾸준히 드시도록 권유를 드렸습니다. 어, 근데 참 다행스럽게도 육 개월 지나서 회복이 전혀 없으셨는데, 한약을 드시고 한 달, 두 달, 그리고 두 달이 지나서 삼 개월째부터, 어, 다리 힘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째부터 좋아지시더니 이제, 어, 사 개월째부터는 소변 쪽 마비 증상도, 어, 개선이 많이 되셨다고 연락을 따로 또 주셨습니다. 어, 한 두 달 정도까지는 전혀 반응이 없으셨고, 어, 저로서도 어, 희망을 크게 갖고 있진 않았었는데, 어, 다행스럽게 이렇게 호전이 되셔서, 어, 저 또한 많이 기뻤습니다. 음, 꾸준히 좋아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 늦게나마, 어, 회복이 되시기 시작했지만 앞으로도 계속 좋아지실 걸로 보입니다. 음. 어, 신경재생의 골든타임은 일 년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람들마다 일 년이 지나 이내에도 회복이 안 되는 분도 있고 일 년이 넘어서도 회복이 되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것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 한의학에서는 신경을 재생을, 신경재생을 도와주고 신경 기능을 강화하며, 어, 또한 신경재생을 억제하는 물질을 차단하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한약들을, 어, 발견해내고 지금도 여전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 한의학적인 치료를 받지 않으셨다, 받아본 적이 없으시다면 많이 늦기 전에 한의학적인 치료를 함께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한의원 은영준 원장이었습니다.